요한복음 이십 장 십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뜻이 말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어제도 부활의 주님이 그 친히 여러 사람들을 만나 주신 사건이 그들에게 어떤 확실한 증거를 갖게 했고, 그 증거를 가진 그들은 곧 증인이 되어져서 복음의 전파자가 되어졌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확증을 가졌다. 그것이 증인되게 했고, 복음이 확산되게 했고, 우리에게까지 그 복음이 전해지게 했다. 이것이 곧 우리에게 주신 부활의 은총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그 중에 또 오늘 말씀도 보면 그 마리아라는 여인에게 부활의 주님이 나타나셔서 만나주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 마가복음 십육 장에도 같은 그 내용의 본문이 막달라 마리아라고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막달라 마리아 또는 이 마리아, 이에게 예수님 나타나셨는데 오늘 그 십일 절에 보면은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었다 그랬어요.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울었어요. 이, 이 마리아가 어떤 여인입니까? 향유옥합을 깨뜨렸던 그런 여인입니다. 예수님의 정말 자기가 알고 했는지 모르고 했는지 알 수 없을 만큼 예수님이 내 장례를 준비했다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굉장히 헌신적인 여인이었던 거죠. 이 여인이 예수님의 그, 어, 무덤이 비어 있다고 하는 이 소식은 굉장히 안타까운 것이었습니다. 정말 결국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할 만큼 그만큼 누구보다 예수님을 사랑했던 사람인데 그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졌다고 하는 것은 충격적인 사건인 겁니다. 그래서 울고 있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쩌면 예수님의 죽음이 굉장히 억울하게 여겼을 테고 예수님의 죽음이 굉장히 고통 가운데 돌아가셨으니까 안타까운 죽음이었으니까 이 마리아는 더더욱 더 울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부활을, 예수님의 부활한 사실을 알고 있었다면 울지 않겠죠. 그 부활의 주님을 오히려 찾겠죠. 아마 아직도 이때까지는 부활의 사실을 몰랐던 것, 몰랐던 겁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실상이 아닌 것 때문에 울 수 있다는 거예요. 실상은 이미 예수님이 부활하신 거 아닙니까? 그러나 이 마리아에게는 아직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게 아니었던 겁니다. 그냥 시신을 누가 훔쳐갔나? 어떻게 된 거지? 그러니까 예수님의 고통스러운 죽음을 알기에 그 시신마저도 무덤에 제대로 지켜지지 못했다. 이건 더 안타까운 일인 거예요. 실상을 모르면 눈에 보이는 그 현상만 가지고, 실상을 모르면 눈에 보이는 상황만 가지고 우리는 그게 전부인 줄 알고 지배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 눈에 보이는 그 상황, 그것이 전부인 줄 알고 그것에 의해서 좌우되는, 그래서 내 인생이 그것이 결론인 것처럼 그렇게 우리는 모든 것을 거기에 매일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부활의 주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산다고 할 때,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지금 내 눈앞에 보여지는 실상이 그걸 전부로 여기며 사는 사람은 사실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이루실 그 진짜 실상을 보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소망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실 그 진짜 실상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그것이 내게 이루어지길 소원하고 그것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인내하면서 그렇게 말씀 붙들고 믿음의 자리를 지켜가는 것. 그 사람이 바로 믿음의 사람이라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특별히 부활이라고 하는 이 약속된 실상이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내 상황이 정말 죽음 같고 모든 것이 고통인 것 같고 정말 감당하기 벅찬 어려움인 것 같지만 우리 앞에 약속된 부활이라고 하는 그 실상을 늘 믿음으로 소망하면서 온갖 아픔도 슬픔도 고통도 이겨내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있는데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요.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어, 흰, 흰옷 입은 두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왜 두 천사가 나타났을까요? 히브리 사고에서는 천사는 항상 둘이 같이 움직입니다. 천사가 누굽니까? 우리 사람을 돕는 이들, 자들 아닙니까? 하나님 보내시는 둘이에요. 어떤 개념이냐면 앞에서 보호하고 뒤에서 보호한다는 그런 의미예요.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천군 천사를 보내서 우리를 둘러 진치고 우리를 늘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고 하는, 반드시 감당하게 하시고 이기게 하신다는 그런 믿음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두 천사가 나타나. 두 천사가 나타나서 이제 마리아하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 우느냐? 예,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뭐 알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근데 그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보는데 분명히 예수님이 서 계셨어요. 근데 예수님인 줄 알지 못했다는 겁니다. 또 이것도 무슨 이야기죠? 이 여인은 예수님의, 예? 예수님께 향유 옥합까지 깨뜨려서 부었던 여인이고 정말 누구보다 가까이 따르면서 정말 사랑했던 그런 여인인데 예수님이 서 계신데 몰랐다는 거예요. 이게 도대체 무슨 이야기지? 여러분, 이게 부활의 몸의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신령한 몸이에요. 분명히 몸도 있습니다. 살도 있고요. 뼈도 있고요. 음식도 섭취하기도 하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또한 공간을 자유롭게, 부활하신 예수님은 공간을 자유롭게 그 다니셨어요. 그러니까 이 부활의 몸은 그야말로 신령한 몸, 우리 육의 몸하고 다른 거예요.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육의 몸하고 똑같은 몸이 부, 몸으로 부활한다 그러면 또다시 병에 시달려야 될 거 아니에요. 또다시 육체에 연약하면 또 시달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신령한 몸이라고 그래서 일컫는 겁니다. 부활의 몸, 변화된 몸이에요. 그 예수님이 지금 분명히 계신데 몰라본 거예요. 뭐라 그러죠? 그 십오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아니 만나서 얘기하면서 동산지기인 줄 알아요. 동산지기인 줄. 그럼 언제 알아봤습니까? 십육 절에요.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마리아를 정말 직접 만나주시는 마리아야 불러주셨어요. 자기 이름을 부르는 그때 그 부활의 주님을 이 마리아가 알아보게 되었다는 거예요. 어떤 의미일까요? 부활의 주님은요. 부활의 주님은 당신이 우리에게 나타내 주셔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복음을 듣습니다. 그들이 다 예수님 믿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수없이 우리가 전도하고 복음을 전하고 수많은 사람이 복음을 들어요. 그런데 그들이 다 예수님 만나지 못합니다. 그렇게 보면요, 정말 예수님 만났다는 자체가 은혜고 축복입니다. 부활의 주님이 만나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 또 열쇠가 있습니다. 누가, 누구에게 부활의 주님이 만나주셨습니까? 오늘 이 여인의 모습을 통해서, 이 마리아의 모습을 통해서 보면 나온 사람. 그 우리가 힘들어도 고난이 와도 역경이 와도 어떤 상황에서도 날마다 주님께 나오는 삶을 놓치지 말아야 할 이유가 또 여기에 있는 겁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주님께 나오고 주님은 우리를 만나주시고 그곳에 복음의 역사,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 편에서는 야, 그래 네가 나한테 나와왔구나. 그걸 만나주시는 거고요. 우리 편에서는 나만 나온 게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예수님 나를 만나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편에서는 그게 너무너무 은혜인 거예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뭐죠? 주님이 나를 만나주셨다. 이 은혜입니다. 내가 예수 믿게 되었다고 하는 것은 주님이 나를 만나주셨다는 거예요. 정말 예수 믿고 내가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 나라 소망을 품게 되었다. 이것을 깨닫게 된 것은요, 은혜입니다. 실제로요, 예수 믿습니까? 예, 믿습니다. 하지만 그러나 자기가 진짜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을 가지고 진짜 구원받았다는 확신을 가지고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 바라보면서 실제 예수님 만난 자의 삶을 사는 것과 또 별개의 문제예요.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고 부활의 소망이 주어졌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준비하며 사는 복된 인생이 되었다. 그게 주님이 나를 만나주셨다는 증거예요. 은혜입니다. 정말 은혜예요. 주님이 나를 만나주셨으니까 천국이 보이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만나주셨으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됨이 보이는 겁니다. 그걸 깨달아 알게 되는 거예요. 예수 믿는다고 교회는 다니지만 당신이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그냥 야 믿습니다라고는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의식을, 그 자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또 별개의 문제예요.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이 은혜 자리에 있다고 하는 이 자체가 은혜고 축복이라는 사실을 정말 기뻐하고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요, 사실은 그래서 또, 또 잘난 척하면 안 되는 거예요. 주님이 만나주셔서 내가 그 이 은혜 자리에 있는 건데, 이게 내가 잘난 척할 문제는 아니에요. 증거할 문제는 돼요. 나를 만나주신 주님을, 주님을 자랑하는 거죠. 나를 만나주신 주님을 증거하고. 그래서 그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두 가지를 했어요. 제자들이 가서 내가 주님 봤다. 내가 예수님 만났다. 어떤 예수님요? 부활의 주님을 내가 만났다. 그분이 공생애 중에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나가 죽을 거다. 그리고 사흘 만에 다시 산다. 말씀하셨던 그 주님이 말씀하시던 대로 진짜 부활하셨더라. 내가 만났다. 내가 만났다. 이게 증인의 삶의 첫 번째예요. 주님이, 내가 주님을 만났다. 주님을 만났으면 그 만난 뭔가 증거가 있겠죠. 우리가 증인의 삶을 살 때는 내가 만난 주님을 내가 믿음으로 증거할 수 있어요. 예수님 만나서 내 삶이 이렇게 변화받았고, 예수님 만나서 내가 이렇게 새 삶을 살게 되었고, 예수님 만나서 내가 이렇게 거듭났고, 예수님 만난 새 피조물로서의 그 증거를 가진, 그래서 나는 예수님 만났다라고 하는, 보았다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 우리가 증인이 될 때 가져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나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다. 그래서 두 번째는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증거하는 것이 증인된 모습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내가 만난 주님, 나를 만나주신 주님, 그 주님 때문에 내게 변화된 그런 삶의 간증이 있고 그 흔적이 있어서 정말 내가 주님을 보았다, 주님을 만났다고 하는 것이 내 삶으로 드러나는 증인, 그리고 나아가서 나를 이렇게 변화시킨 그것은 나를 만나신 주님이시고 그 나를 만난 주님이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고 누구든지 그 독생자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고 그 나를 만난 예수님이 말씀해 주셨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를 만나주시고 나를 변화시켜 주신 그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 그래서 우리가 증거할 때 두 번째는 말씀으로 증인이 되는 거예요. 이 아침에 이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의 실상을 깨닫지 못했었지만 부활의 주님이 만나주시면서 그에게 이제 새로운 부활이라고 하는 새로운 실상을 가지게 되었고, 그래서 그 주님을 보았다고 증거하고 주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이 증인된 이 여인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에게도 나를 만나주신 예수님, 그 증거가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증거를 가지고 변화된 그런 삶의 모습을 가지고 나아가서 증거하되 내가 주님을 만났다. 주님이 나를 만나 주셨습니다. 고백할 뿐만 아니라 약속의 말씀을 품고 나아가서 그 약속의 말씀을 선포하고 증거하면서 사명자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이 아침에도 말씀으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막달라 마리아, 예수님의 죽음의 실상만 가지고 왔었지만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서 이제 그의 인생의 실상이 바뀌어졌습니다. 그 부활의 주님을 만났고 그래서 보았다고 증거합니다. 주님 맡기신 그 말씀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어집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 가운데도 우리 눈앞에 보여지는 육체의 실상만 보이지 않게 하시고 정말 우리를 만나주신 주님, 그 주님이 우리에게 이루실 그 약속의 말씀들, 부활의 그 소망들이 우리에게 믿음으로 실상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이루실 그 실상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인내하며 소망 중에 끝까지 표대를 향해 달려갈 길 달려가는 깨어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오늘도 이 자리에서 나올 수 있는 것, 부활의 주님이 우리를 만나 주셨기 때문인 줄 고백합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귀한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이 주신 은혜로 아버지께 영광 돌려드리며 이제는 이 아버지의 놀라우신 은혜, 오직 예수님의 그 은혜를 날마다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변화된 모습으로 약속의 말씀을 선포하는 모습으로 잘 감당하는 깨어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인생 가운데 부활의 주님 만나주신 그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인생 가운데 증인된 삶 또한 끊어지지 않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아버지 앞에 나와 기도하는 성도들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귀하고 복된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주시고 응답의 복으로 채워 주옵소서. 성도들 가정과 자녀와 모든 삶들을 복되고 아름답게 하시며 연약한 자들 강건하게 하시고 평안 주시고 모든 삶 주 안에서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장로님 가정에 오늘 장례 모든 절차 가운데도 하나님 은혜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 이번 주에 있는 연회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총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의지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